안녕하세요, 상추상자예요. 오늘은 온실 내부에 자동 관수 시설을 하려고 해요. 밭 전체에 관수 시설을 하고 있는데 이미 메인 배관을 깔아둔 것에서 중간에 호스를 하나 빼냈어요. 온실 내부로 들어가는 배관은 사분의 일 인치로 얇은 배관이에요. 분사 노즐을 사용할 거라 배관이 굽지 않아도 돼요. 온실 입구 바닥 틈새로 호스를 집어넣어줍니다. 호스는 발에 걸리거나 밟히면 손상되니 숨겨줬어요. 연결 부분은 원터치 커넥터를 쓰면 겨울에 배수하기가 좋습니다. 온실 내부로 호스는 끌어왔으니 노즐 설치 작업을 합니다. 틀밭이 얇아서 가로로 고정시킬 부분이 없어 고추대를 이용했어요. 고추대에 황동 분사 노즐과 호스를 연결해 주었어요. 황동 노즐을 육십 센티미터마다 한 개씩 설치했어요. 수압 때문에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묶어준 거라고 해요. 호스, 노즐, 커넥터 같은 자재들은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같은 직구 사이트에서 구매했어요. 황동 노즐, 관개 키트, 정원관수 등의 검색어를 이용하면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국산 자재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아기자기한 걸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물 좀 틀어볼게.
작업이 다 되었으니 물을 공급해 볼게요. 미리 휴대폰과 수중펌프를 연동해 놓아서 오도 이촌 생활할 때 요긴하게 쓰고 있어요. 흘러가는 지하수가 수조를 거쳐가도록 해두어서 물을 다 쓰면 다시 차오른답니다. 이렇게 물이 잘 분사되고 있는데요. 가뭄일 때 직장생활 하느라 밭을 돌보지 못하는 우리를 위한 설비예요. 이렇게 밭에 필요한 곳마다 설치해서 아침마다 물을 자동으로 주도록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작은 노즐을 사용하면 필요한 곳에만 관수하니 물도 아낄 수 있고 수압이 부족해도 잘 작동해요. 오늘 영상은 짧지만 틀밭 자동관수 설비 영상을 만들고 있어서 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